안녕하세요, 판다큐입니다. 일을 하면서 갑자기 집밥이 생각날 때가 가끔 있죠. 아무래도 자극적인 음식들을 자주 먹다 보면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이번에 소개하는 곳은 파주 출판단지에 있는 갈대의 집입니다. 식당 이름의 유래는 모르겠네요. 메가박스 건너편 골목에 있는 곳입니다. 저는 일행과 함께 제육볶음을 먹었습니다. 남다르지 않은 집에서 편안히 먹는 그런 반찬과 함께요. 파주 출판단지의 구내식당, 기사식당과도 같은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저도 몰랐는데 우연히 접하고서는 이런 곳이 있을 만도 했는데 왜 없지? 이랬었거든요. 대로변에 있지 않아서 일반인들 눈에는 잘 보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곳에 근무하는 분들은 대부분 아는 곳이었습니다. 파주의 모처럼 여행을 가거나 놀러 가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기는 애매한 곳입니다. 파주 출판단지에 이런 집밥을 하는 식당도 있다는 것도 한번 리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솔직하게 편하게 리뷰를 하는 것이 좋으니까요. 식당이라는 곳은 우리 삶의 일부이다 보니까 사람들의 삶이 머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그런 식당이 좋더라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뜨리마까지. 지금까지 판다큐였습니다. 감사합니다.